지금 첫 경기 다 하시고 오신 거잖아요. 한번 해보고 나니까
슬퍼요. 그 첫 경기가 매우 중요했던 경기라서.
왜 진 거 같아요?
좀 팀플레이가 많이 안 맞았어요.
한마디로 나한테.
기억나는 장면 같은 거 있어요 혹시?
그 스피드전 마지막 판에서 제가 아깝게 살짝 벽에 긁어가지고 잡힌 장면.
자, 여기서 그대로 그냥 끝이 나나요? 이주영이 마지막 코너 계속해서 다시 한번 삐껴나가면서 세우고 밀었죠.
자, 여기서 밀었어요. 왕선민이 들어가요.
황선민이 들어옵니다.
우성민이라는 친구가 개 떨듯이 떨더라고요. 그냥 경험이 문제인 것 같아요.
경험이 좀 다르죠?
좀 못 느끼겠는데 프로페셔널.
어디랑 했었죠?
그리핀. 왜 졌는지 잘 모르겠어요. 스피드전 질 때도 1등은 우리 팀이었고 2, 3, 4 이렇게 먹혀서 지고, 예, 아이템전도 황금 신비의 황금 콘도르에서 번개 맞았는데 이제 천사를 못 써가지고 팀이 아쉽게 했습니다.
자, 번개 쉴드로 막아버리고요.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무섭게 바꿔면서 아직 올라오긴 해요. 무섭게 올라와요. 무섭게 올라와요.
거의 쫓아왔어요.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뒤에
할까요 바로? 뭐 할 말 있는 사람?
없죠?
옆 사람 템 보지 말고 하기.
돌릴까요?
그냥 보지 말고.
설마 지겠어.
진지하게. 바나나.
스타트 좋고. 이거 잘 안 찝힌다 이거.
경미 사이즈.
경미 각이 안. 와, 야 이거. 야, 이거 좀 많이 먼데 근데.
레일 오른쪽 봐.
오케이 오케이. 투텐을 못 먹겠다.
이게 어렵다니까 이게. 뭐 거리 왜 이래?
이거 우주나 그런 거 먹어야 돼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주 큰일 난 것 같은데?
아, 안 나와. 좀.
아, 이게 빡깨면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
됐다 됐다 됐다.
아템 1등 몰락하다.
와, 템이 안 먹어져.
큰일 났다.
투템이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잡아?
황금 자석?
아, 아니. 진짜 이거 키보드 다시 키보드 다.
짜픽 두 번.
세 번, 세 번.
아, 괜히 봐준다.
짜픽 세 번.
도발 나.
팀을 대표한다고 생각하라고. 팀을 대표한다고.
그럼 봉피양 글러 먹었는데? <laughs> 이미 최성현 선수가 경기를 포기했던데. 하면 돼요?
이거 서로.
아니 나한테 미사일 소리가 안 들리고 저걸로 듣고 있다니까 나?
서로 진짜 빡게.
와, 천천히야. 이거 미친 거야 저거.
상대 빠있다. 1등 빠있다.
쉴드 쓸 뻔했어.
저기 또 봐. 앞에.
뭐야.
또 봐. 앞에.
뭐야.
아니 템 소리가 안 들. 내가 왜 남 걸로 템 소리를 들어야 돼?
야, 좆됐다.
<laughs> 소리 끄는데.
와, 빠 그냥 장식용이네.
야,
빠가 또 먹으라고 주는 바가 아닌데?
왜 갑자기 소리 안 나오는데?
아, 공격 줄 때 소리 끄고 줬어요.
<laughs> 구름바, 구름바.
나올 것 같은데 벽으로? 오른쪽?
구름바.
와, 진짜 구름빠야.
야. 갑동이?
다 갈았는데.
우잔 두 개만 더 먹으면 되나?
아니, 두 개로도 부족한데? 한 5개?
다리.
야, 빵을 너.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그래도 준 거기 때문에
지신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 벌칙을 엉덩이 차는 거 하려고 하다가 이마 때리기. 자, 먼저 맞을 사람.
원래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오,
쫄보야, 쫄보.
아니 이게 위협감이 장난이 아닌데?
매도 먼저 맞는 놈이 낫다며.
겁을 주고 있어.
빠르게 빠르게.
눈 감고 있기?
빠르게, 빠르게.
그럼?
남자답게, 남자답게.
아파 근데.
저도 이렇게 서야 되죠?
아, 바로 빨리 빨리 눈 감고.
아, 때리면 알지? 리그 때 알죠?
<laughs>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알아서 해. 난 몰라.
아니 살다서 언제 때려보겠어.
네, 지금 아니면 못 때려.
진짜 긴장된다.
빨리 때려, 빨리.
약간 겁 좀 줘도 되고.
사랑해요.
<laughs>
아, 박수 훈훈하게.
범수도 연습해서 본선 올라왔으니까 저희도 방심 안 하고 더 연습해서 쉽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봉피양 씹어 먹겠습니다. 화이팅!
그때 80% 찍어주신 분들 죄송하고요.
도대체 80%가 어떻게 나온 거야 그건?
코인 100개 못 드려서 죄송하고 벽제갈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템전 할 때 바나나를 너무 잘 드셔주셔서 평생 제가 언제 또 이인택 선수 바나나를 먹여보겠습니까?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여기서라도 이겨야죠. 리그 때 가면 질 텐데.
지금 봉피양이 딱 그래요.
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 몇 안 되지만 그래도 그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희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음 경기 연습하겠습니다. 화이팅!